迎接旅客的各位请注意，由成都飞来本站的 CA254
하비바는 파키스탄에서 온 새 친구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당신이 그 경추 가이드예요?
네네, 하비바. 즐거운 여행 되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많은 커브. 자연은 정말 신비로워요.
18개의 커브. 여기 적힌 건 황하의 구불구불한 흐름을 형용한 표현일 뿐이에요. 그래서 다 셀 수 없어요. 도대체 몇 개의 굽이가 있는지.
너만 많이 아는구나.
황하강은 바얀카라 산맥에서 발원해 여기서 백하와 합쳐져 이리 돌고 저리 돌아 180도 큰 굽이를 만들죠.
한 폭의 그림 같아?
시처럼 그림처럼 로얼가이.
모로코에서 온 새 친구 파냐팀.
신의 조화로움이에요.
와. 강양 저기 봐. 강물 속도 꽤 빠르네. 왠지 모르겠어. 강에 떠다니는 얼음 조각을 보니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어. 시간이 흘러가는 거야?
린샤, 알겠어. 경치에 빠져 있을 때 발밑 조심해. 영양분이라도 있는 거야?
시와 여행 이야기를 하는데 저렇게 저속하게 말하지 마.
와, 멋진 분들 좀 봐.
저기.
안녕하세요. 같이 사진 찍어도 될까요?
네, 왼쪽으로 돌아주세요.
3, 2, 1. 와, 이제 내 차례, 내 차례야.
나도 끼워줘. 괜찮아, 빨리 와.
1, 2, 3.
3, 2, 1. 아바 예쁘죠?
예뻐요.
분대장이시죠? 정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강보호대의 주 임무는 황하러월가이 구간 148.8km의 강변 정화, 불법어로 단속, 무단오염 배출 근절, 안전위험 요소 점검, 홍수기 응급구조, 생태 보호대 구축. 4월, 5월에 황하변에 심은 나무는 현재 40만 그루에 달해요.
지금 순찰 중이신가요?
네.
하루에 얼마나 가세요?
하루 20km를 가요.
해발 3,500m. 그런데 평지에서 계산하면 5kg 짐을 진 것과 같아요.
저는 토박이라서 하는 일이 의미 있어요. 보호하는 건 우리의 어머니 강이에요. 상류 지역 책임이 커요. 마침 이 일을 하게 됐죠. 자랑스러워요.
여기에 검은 목두름이라는 희귀 조류가 있어요.
저도 들었어요.
저렇게 이 현이 검은 목두름이 고향이에요. 검은 목두름이 서식지예요. 자원봉사자들이 보호하는 분들은 대를 이어왔어요. 우리 강보호대는 강보호대이자 소방관이에요. 대원들 모두 소방관이에요. 겨울에는 산과 초원에서 산불 방지 활동을 해.
강보호대에 감사합니다. 모두의 노고 덕분입니다. 비로소 러얼가이 초원이 지금의 아름다운 경관을 이룰 수 있었죠. 기념으로 안아도 될까요?
네.
검은 빛깔이 고원홍조, 수호의 사명과 하나 된 열혈의 증표입니다.
아바에 처음 왔는데 이 경치가 마음에 드는 것들이 많아요.
지금 이 순간 우린 정상에 서서 끝없는 풍경을 보고 먼 설산도 볼 수 있네요. 이런 광경은 본 적 없어요.
말탄 젊은이의 기계로다.
한의학 꿈을 품고 2년 전 산동에서 북경으로 왔지만 할수록 꿈은 멀어졌죠. 호위대의 내일은 청춘을 다하는 법을 보여줍니다. 약초를 조금씩 모으며 현실을 딛고 서는 것, 진정한 시와 여행입니다.